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 종이 한 장 차이.
당신은 그의 가까이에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.
이건 다 당신들 때문이야!
당신은 그의 가까이에 가지 말았어야.
눈 깜빡이지 마.
당신은 그의 가까이에 가지 말았. 당신은 그의 가까이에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.
이건
戦闘形態をき戦闘戦闘形態を起動します。
고작 이 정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. 눈 깜빡이지 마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 종이 한 장 차이일 뿐이니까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 종이 한 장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
이건 다 당신들 때문이야!
너희의 악, 너희의 악의는 다.
당신은 그의 가까이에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. 당신은 그의
戦闘形戦闘形態を戦闘形戦闘形態を起動します。
눈 깜빡이지 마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 종이 한 장 차이. 눈 깜빡이지 마.
戦闘形戦闘形態を。
눈 깜빡이지 마.
이, 이건 다 당신들 때문이야!
아, 옷에 튀었잖아. 다음부턴 너희가 직접 해. 난 옆에서 지켜보고만 있을 거니까.